프리미어프로 최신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도 아직까지 일일이 자막을 넣어주고 수정하고 있는 곽태민 친구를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미디어 시대의 과도기에 접어들면서 자막에도 트렌드가 생기고 내 특유의 개성을 담을 수 있는 부분이 되면서 이 자막이 영상 퀄리티에 미치는 영향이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동자막 기능의 사용법과 응용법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빠르게 프리미어 프로에 들어와 주세요. 튜토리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 들어와 있습니다. 먼저 자막은 왼쪽 상단 윈도우 메뉴에서 텍스트를 클릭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리미어 프로는 최초 실행 시 자막이 영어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자막을 넣는 것보다 설정을 먼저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자막을 먼저 실행해 영어가 뜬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해당 자막 클립에서 우클릭을 누르고 Retranscribe를 클릭하고 언어를 교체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설정 아랫부분에 보이는 Captioning Preferences에서는 라인을 싱글로 바꿔서 자막이 두 줄로 나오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나머지는 딱히 만질 게 없지만 릴스나 쇼츠 같은 경우엔 최대 문자 길이를 줄여서 편집을 하시면 퀄리티 상승에 도움이 될 겁니다. 쇼츠나 릴스는 짧은 시간 내에 모든 설명을 담아야 돼서 자막은 크고 빠르게 전환이 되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트랜스크립션 프리퍼런스에서는 언어만 교체를 해준 뒤 캡션 만들기를 클릭하면 자막 작업이 시작됩니다. 만약 음성이 계속적으로 들어갈 필요 없는 브이로그나 운동 같은 영상은 이대로 따라 하시면 되지만 지식, 정보, 토론과 같은 음성이 지배적인 영상은 트랜스크라이브에서 먼저 자막을 생성해 주시고요. 여기 보이는 점 3개 아이콘을 클릭한 후 View 옵션에 들어가서 최소 정지 길이를 끝까지 낮춰주세요. 다음으로 필터 아이콘에서 포즈를 선택한 후 Delete를 클릭해주고 Extract, Delete All을 선택하면 이와 같이 음성이 있는 구간만 남게 됩니다. 컷편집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꼭 사용해보세요. 이제 자막의 디자인을 넣어볼 건데요. 먼저 영상 맨 앞부분에 있는 자막을 클릭해 주시고요. Essential Graphics에서 내가 사용하고 싶은 자막을 선택해 주세요. 크기도 적당하게 교체해 보시고요. 얼라인 기능을 사용하면 자막의 위치 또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특히 자막이 영상 중앙에 배치되는 세로 촬영에 많이 이용이 되니까요. 릴스나 쇼츠를 주로 제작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사용 중인 편집 프로그램에 만족을 못하시거나 더 전문적인 편집 경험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어도비의 회원이 되어보세요. 가입하시면 프리미어 프로뿐만이 아닌 다양한 어도비 프로그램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수많은 AI 기능들과 함께 개인의 편집 기술을 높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Appearance에서는 자막을 강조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부분은 스트로크의 색을 검은색으로 바꿔주고요. 크기를 조절해주는 방법과 백그라운드를 넣어서 영상과 확실히 분리를 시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자막 수정을 모두 마쳤다면 이 수정이 된 자막을 나머지에도 모두 붙여넣기 하기 위해 여기 보이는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Create Style을 선택한 후 확인을 누르면 모든 자막이 동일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자막에 애니메이션을 넣기 위해 자막을 모두 선택해주고 Graphics and Title 메뉴에서 Upgrade Caption to Graphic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자막 레이어가 비디오로 내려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안에 효과를 넣고 복사 붙여넣기를 하기만 하면 모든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애니메이션은 편리하게 preset으로 저장하여 꺼내 쓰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사용 중인 preset을 공유해 놓을 테니까요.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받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오른쪽에 보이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해서 다음에 올라올 영상 또한 빠르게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의 INSTAGRAM 또한 팔로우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영상 촬영, 편집에 관한 정보들 또한 놓치지 마세요. 그럼 creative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